현재 시점에서의 가정만 딱 놓고 보면 앞으로 십 년이 굉장히 좋은 시기가, 투자하기에 엄청나게 좋은 시기가 오는 거죠. 그러면 우리 국내 시장에 올인할 거냐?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좀 찾으셔야 돼요. 이걸 찾으면 얼마든지 저는 십 년 안에 운용자산 두 배를 만들 수 있다. 적립하면 더 커지겠죠. 가장 좋은 전략이 뭐냐? 자, 그런데 어, 우리가 그게 가능할까요? 라는 질문들을 이제 많이 하실 텐데, 특히 여기 계신 분들, 부모님 세대들도 이걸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앞으로 한 십 년은 정말 정말 좋은 시기가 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절망할 필요가 없어요. 왜 절망할 필요가 없냐? 이걸 보시면 됩니다. 이게 뭐냐면요, 우리나라의 근로자들의 근속연수별 임금입니다. 이런 거 처음 보시죠, 그죠? 네, 그래서 근속을 처음 했을 때 백만 원을 받았다면, 그러니까 신입사원이 백만 원이면 삼십 년 차는 얼마를 받냐면 삼백을 받는 게 한국입니다. 선진국, 다른 선진국 중에 이런 데가 없어요. 한국만 이래요. 그쵸? 근데 문제가 있죠. 왜냐하면 최근 들어서서 정보통신혁명, 더 나아가서 에이아이 혁명, 로봇 혁명까지 와가지고 이제 젊은 사람이나 나이 든 사람이나 새로운 기술에 적응해야 되는 건 비슷하죠. 무슨 말이냐면 옛날부터 이 회사를 오래 다녔다고 해서 이 사람이 이 일을 더 잘할 거라는 기대는 전통산업에는 가능한데, 세상이 바뀌는 상황에서는 함께 같이 배워야 되는데, 심지어 함께 같이 배울 때는 나이 많은 사람보다 젊은 사람이 훨씬 낫지 않겠어요? 당장 저만 해도 챗지피티나 코파일럿 쓸 때 에이아이 이야기입니다. 쓸 때 이거 어떻게 쓰냐, 직원들한테 먼저 물어보지. 경영학 박사의 삼십일 년차 이코노미스트도 소용없잖아요. 처음 배울 땐 다 똑같지 않습니까? 오히려 더 두렵지. 내가 실수할까 봐 무섭지. 이렇기 때문에 나이 든 사람들과 젊은 사람들 사이에 지금 현재 어떻게 보면 공정하게 보면 스타트 라인에 같이 섰는데 임금 격차는 세 배가 나잖아요. 그러니까 엠지 세대들이 화가 나는 거예요. 저 사람 도대체 나보다 일 잘하는 것도 없는데 왜 내 월급 세 배를 받냐? 왜 구십 년생이 간다 같은 그런 책들이 나오는가? 저는 그 책의 내용은 동의하지 않는데 왜 그 사람들이 화가 나는가? 젊은 세대들이 왜 화가 나는가? 취직은 안 되는 상황에서 취직을 힘들고 뚫고 가봤더니 내가 힘들었던 게 이 사람 때문이구나 싶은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 일이 세상에 너무 많았다는 거죠. 근데 이 사람들이 이 오십팔 년 개띠, 저 같은 또 칠십 년, 육십구 년생들까지 이 베이비붐 세대들이 지금 전부 나이가 들고 있잖아요. 저처럼 책을 한 일 년에 두 권씩 쓰면서 강의를 이렇게 열심히 하고 공부 열심히 하는 오십 대가 몇 명 있겠어요?
<laughs> 저는 좀 이상한 사람이고 대부분 은퇴를 준비하잖아요. 대부분 은퇴를 준비하고 있는 상황에서 사람들한테 우리가 해줄 수 있는 이야기는 예, 세상의 그런 변화들에 대해서 우리나라의 젊은 세대들한테 좀, 좀 동정이 가고 그분들한테 굉장한 어려움이 있었겠구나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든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쪽에 대해서 굉장히 우호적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파괴적인 혁신, 세상이 바뀌는 혁신이 출현할 때 연공서열 시스템은 이제 효과가 없다라는 이야기를 지금 해놨고요. 특히 보시는 것처럼 현대차 전기차 공장 같은 게 대표적이죠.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에 화성에 전기차 공장 생기기 전까지 현대차 노조가 얼마나 반대했는지 여기 지금 이천이십이 년 뉴스입니다. 그래서 현대차가 전기차 공장을 제일 먼저 어디를 지었냐면 싱가포르 지었어요. 우리나라에 못 짓고. 왜? 노조가 하도 반대를 심하게 하니까 못 지었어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시면 한 가지 알 수 있는 거죠. 와, 이거 우리나라의 기성세대들과 최근에 젊은 세대들 사이의 갈등도 엄청 심했고 이분들이 은퇴를 하지 않는 상황에서 과연 사람들을 안 뽑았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림 보시면 이십 대 고용률입니다. 이게 이제 전체 그 나이대 사람 중에 몇 명이 취직했냐는 비율입니다. 예, 이천 년대 후반으로 가면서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어떤 일이 벌어진지 보이시죠? 고용률이 여기서 여기까지 한 오 퍼센트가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실업률 오 퍼센트가 오른 셈이죠. 거의. 그러다가 갑자기 이천이십이 년부터 경기는 그때부터 되게 안 좋아졌는데 갑자기 고용률이 올라갑니다. 저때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예. 어, 정년에 도달하셨어요. 그분들이. 베이비붐 세대의 선도주자들 오십팔 년 개띠가 올해 만 육십오 세가 돼서 지공거사가 됐잖아요. 지하철 공짜로 타는. 이걸 보면 우리가 하나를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아, 드디어 뭐가 변하겠구나. 뭔가 달라지겠구나라는 거고요. 우리만 그런 게 아니고 세계적으로 다 지금 비슷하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리스, 스페인 할 거 없이 전부 실업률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청년 실업률이 떨어지고 있고요. 이 청년 실업률이 떨어지는 과정에서 하나만 더 보여드리자면 현대차랑 기아차의 판관 비율이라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요. 전체 매출액에서 차지하는 인건비랑 광고비, 관리비 비중입니다. 예, 어, 노란 막대는 기아차고요. 파란 막대는 현대차인데 매출액의 이십 퍼센트를 인건비나 판촉비로 쓰다가 지금 십 퍼센트까지 떨어진 거 보이시죠?
왜 요새 현대차가 전 세계 자동차 회사 중에서 제일 돈 많이 번다는 이야기를 하는지 이제 아셨어요? 좋은 차가 나온 것도 있죠. 그런데 좋은 차가 나온 것보다는 비용 통제를 들어간 것 같아요. 비용이 저렇게 줄어들고 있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비용이 줄어드는 과정에서 나라 망하는 거 아니냐? 그렇지는 않은 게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해서 전 세계 탑 저널에서 가장 많이 이름을 올린 나라가 어디냐 순서를 매겼는데 중국이 쪽수를 믿고 지금 일 등입니다. 역전했죠. 얼마 전까지 이 등이었는데 이제 일 등이 됐습니다. 이 등이 미국, 삼 등이 독일, 사 등이 영국, 오 등이 일본. 여기까지는 우리는 못 제칠 것 같아요, 솔직히. 인구도 여기 되게 많고요. 인구도 많은 데다가 특히 이 나라 사람들이 그동안 학계에서 이미 투자돼 있고 가지고 있는 인맥이 세계 탑 저널에 심사위원들이 다 이 나라 사람들인데 여기를 어떻게 우리가 이겨요. 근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프랑스 정도까지는 이제 저 오른쪽에 있는 쉐어 숫자가 랭킹을 나타내는데 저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죠. 보시면 천구백육십육 포인트 대 천사백팔십일 포인트죠. 에이, 우리나라가 한 십 년 안에 프랑스는 따라잡지 않을까. 그러니까 우리나라 역사상 가장 지금 뭔가 달리고 있는 중인 거죠. 그러니까 기업들이 돈도 많은데 기술의 진보, 진전을 싫어하던 사람들이 은퇴를 하고 이 과정에서 젊은 사람들의 고용률이 폭발적으로 높아지는 가운데, 예, 어, 이거 보시면 알겠죠? 이렇게 폭발적으로 높아지는 가운데 기업들의 실적도 좋아지고 경제의 생산성도 되게 좋아요. 그리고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오십팔 년 개띠 육십 세 이상의 노인들이 집을 안 팔죠? 에이, 아까 팔십삼 퍼센트 갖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노인들이 은퇴하면서 주택을 팔아서 뭐 부동산이 어떻게 된다라는 것도 지금 쑥 들어갔죠. 오십팔 년 개띠 만 육십오 세가 됐는데 부동산이 오히려 오래 오르고 있잖아요. 자, 예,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지금 투자를 해야 될 때인 거죠. 어떤 투자를 해야 되느냐? 적절한 리스크를 무릅쓰는 투자를 해야 되는 거죠. 그냥 나는 무조건 안전하게 살게 라고 하면 이 기회가 너무 아까운 거죠. 세 가지 면에서. 첫 번째, 젊은 세대들한테 노동력들이 공급되고 있는 젊은 세대들한테 직장을 얻을 기회들이 옛날 지난 십 년에 비해서 월등히 좋아졌으니까 인적자원 투자도 해야 되고 또 소득도 높아질 가능성이 생겼죠. 수급이 노동자들한테 좋아져 있는 거죠. 두 번째, 오십팔 년 개띠 은퇴하면서 기업들 실적도 좋아지죠. 세 번째, 그 돈을 가지고 지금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세계 top level의 저널에 한국이 무려 세계 칠 위. 여기까지 올라간 거예요. 근데 경쟁력이 없어서 망한다 이런 이야기 할 수 없는 거죠. 그러면 왜 십 년 뒤에 문제가 되냐고요? 묻더라고요. 예, 저희가 은퇴하거든요. <laughs> 저희 육십구 년생이거든요. 제가 올해 만 오십오 세라고 아까 이야기했죠. 만 오십오 세인데 십 년 뒤에 제가 국민연금 받으러 가잖아요. 그럼 그때부터 국민연금이 고갈되거든요.
<laughs> 그러면 국민연금이 국내 주식 채권을 팔아야 되겠죠. 아, 물론 이거는 단순 계산이에요. 왜냐하면 국민연금 개혁을 할 수도 있고요. 더 나아가서 저출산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고요. 심지어 국민연금 받는 시기를 칠십 살로 연기할 수도 저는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그러면 저는 더 일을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현재 시점에서의 가정이에요. 현재 시점에서의 가정만 딱 놓고 보면 앞으로 십 년이 그래도 굉장히 좋은 시기가, 투자하기에 엄청나게 좋은 시기가 오는 거죠. 투자하기 좋은 시기에 그러면 우리 국내 시장에 올인할 거냐? 이걸 물으면 이게 이제 천구백팔십이 년부터 시작해서 작년 이천이십삼 년까지 만 사십이 년 수익률 분포인데, 제일 자주 출현하는 수익률이 마이너스 십 퍼센트예요. 보이시나요? 예, 최빈값. 통계에서 제일 자주 출현하는 값을 모드라고 하거든요. 가장 자주 출현하는 값이 <laughs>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놈의 나라는 어, 이게 글러먹었어요. <laughs> 아이, 왜, 왜 그러냐고요? 이 이유가 이제 나와 있는데요. 첫 번째가, 어, 밸류업이 정말 될지 자신이 없어요. 그죠? 올해 배당 수익률 정말 많이 줄 것인지 저는 안 줄 것 같거든요. 별로 배당이 안 나올 것 같고. 여기다 또, 또 보면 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션이 따상을 쳤는데 그날 제가 피이알 계산을 해봤거든요. 주가 수익 배율을. 팔십이 배 나오더라고요. 자, 근데 우리는 전부 다 치킨값 벌겠다고 거기다 이십삼 조를 태웠잖아요, 사람들이. 이게 뭐예요? 시장이? 죄송합니다. 도박판이죠. 아니, 기업 이익의 주가가 팔십 배에 달하는 가격으로 들어왔는데 그거 돈 벌어보겠다고 그날 천하대일 단타대를 치며 전부 치킨값 벌어보겠다고 매매를 하고 있었잖아요, 우리. 아니, 같이 하셨잖아요. 여기 계신 분들 중에도 있어요. 이게 몇 배냐 안 물어보고 들어와요, 우리는. 그러니까 그 회사가 피이알이나 피비알이 몇 배예요? 그 회사 가치가 얼마예요를 물어보지 않고 들어와요, 우리는. 오, 좋대. 그러고 들어와요. 여러분, 인정합시다. 한국은요, 기업도 문제가 있고요. 투자자도 문제가 있어요. 투자자는 천하대일 단타대를 치고요. 기업들은 그 단타 치는 개미들을 뜯어먹을 생각밖에 안 하는 게 우리 현실인 거죠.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좀 찾으셔야 돼요. 이걸 찾으면 얼마든지 저는 십 년 안에 아, 정말 더블은 가능하다. 운용자산 두 배를 만들 수 있다. 적립하면 더 커지겠죠. 이걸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가장 좋은 전략이 뭐냐? 제가 맨날 강조하는 전략인데 별거 아니에요. 제발 달러 좀 들고 있으라고요. 올해 봐요, 올해. 올해 같은 해. 환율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고서 어, 베팅하셨던 분들, 저기 일본에 가서 미국 국채 샀던 분들 어떻게 됐어요? 박살 나는 거 보셨죠?
한국 사람들은 투기의 민족이잖아요. 왜 일본 가서 투기를 하고 계시는지 모르겠는데 우리나라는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이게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나라는 주가가 좋을 때는 환율이 내려가고 주가가 폭락할 때는 환율이 올라가는 나라. 여기도 그렇고 지금도 지금 비슷하게 갈라 그러죠. 또 이 환경에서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가장 맞는 가장 최고의 전략은 뭐냐면 달러로 저축했다가 나라 망한다 그럴 때 수출주를 사는 거죠. 저는 이제 그렇게 해서 은퇴를 했던 거고요. 어, 그거를 한 십이 년 하니까 네 번 오더라고요. 제가 언제부터 그걸 시작했냐면 이천칠 년에 시작했는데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천십구 년에 제가 은퇴를 했으니까 딱 십이 년 만에 그 찬스가 달러를 들고 있는데 비싸게 팔면서 우리나라 자산이, 죄송합니다, 헐값, 똥값에 거래되는 걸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네 번 주더라고요. 그리고 은퇴하고 놀고 있는데 이천이십 년 또 왔고요. 이천이십이 년에 또 오더라고요. 여러분, 우리나라 시장은 안정적이지 않고요. 여기에 뭐 장기 투자하면 돈을 번다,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된다? 에이, 자산에서 상당 부분은 달러를 들고 있다가 환율 급등하고 나라 망한다 소리 들리면 기분 좋게 팔아서 삼성전자를 사고 현대차를 사고, 어? 하이닉스를 사고 포스코를 사고 엘지 에너지 솔루션은 사기 싫다. 어, 딴 거를 골라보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그런 걸 사는 거예요. 이 전략이 저는 최고의 수익을 낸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 전략이 이제 어려워요. 아, 참 어려워요. 왜 그런가? 이거 한번 보시겠어요? 어, 빨간 선은 환율이고요. 파란 선이 서울 아파트 실거래가입니다. 환율이 한 오백 원 이상 오르면, 빨간 선이 바닥에서 한 삼백 원에서 오백 원 이상 오르면 서울 집값이 무조건 폭락하죠. 여기 지수가 낮아서 그렇지 이것도 엄청난 폭락이었습니다. 십오 퍼센트 빠졌고요. 여기, 여기는 십팔 퍼센트 빠졌습니다. 지수가 높아서 그렇지 하락률은 비슷합니다. 그래서 달러 들고 있으면 집을 살 기회도 자주 줘요. 근데 한 가지 문제가 있어요. 예, 살 때 스트레스가 엄청나죠. 왜? 남들이 나라 다 망한다고 막 그러면서 도망가는데 나는 달러를 팔아서 세상에 주식을 사는 거예요. 집을 사는 거예요. 남들이 저를 이제 뭐라고 보겠어요? 저런 미-, 이렇게 보는 거죠. 진짜입니다. 제가 이천이십이 년에, 이천이십이 년 말에 달러를 팔아서 집을 샀거든요. 그때 나중에 이야기하더라고요. 제 조카가 제 조카가 누나 아들이 그때 삼촌 미친 줄 알았어요. 그런 거예요. <laughs> 어, 내가 <laughs> 경영학 박사에 삼십 년 차 이코노미스트인데 내가 사면 어련히 이유가 있는 줄 알고 따라 사면 되지. 삼촌 진짜 살 거예요. 그러면서 나중에는 막, 어, 지금 한, 이제 산지 한 이 년 지났죠. 그죠? 이천이십사 년. 이십사 년 돼서 얼마 전에 저희 집에 놀러 와가지고 한다는 소리가 그때 삼촌 미친 줄 알았어요. 그러는 거예요. 어, 삼촌 저 약도 없다. 왜 저러냐. 친한 사이니까 그런 이야기를 하지만 얼마나 사람들이 웃었겠어요. 세상이 다 그렇거든요. 이걸 하기가 어려워요, 여러분. 그럼 어떻게 하면 이 전략을 조금 쉽게 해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없냐 했을 때 제가 추천드리는 게 바로 둘 다 사자. 한국 주식도 사고 미국 달러도 사가지고 버티자. 이게 최고 아니냐. 그리고 한 발 더 나가서 예, 어떻게 하면 되냐면 간단하죠. 어, 달러를 들고 있는데 달러랑 한국 주식을 반반 들고 있는데 이천이십 년, 뭐 이십이 년 이런 해처럼 주가가 폭락하면 내가 뭐 예를 들어서 일억을 갖고 있어 오천, 오천을 투자하고 있는데 한국 주식 폭락해가지고 한 사천 됐잖아요. 반대로 달러는 환율 폭등해서 한 육천 됐겠죠. 그러면 그거에서 그만 있으면 안 되고 환율에서 번 돈 천만 원을 모자란 모질이 주식을 사주는 거죠. 이게 되게 어렵거든요. 그럼 이걸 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가르쳐드리면 뭐냐면 저축한 돈으로 사는 거예요. 새 돈으로. 왜냐하면 더 갈 것 같은 환율을 달러를 팔아서 이거 못 사거든요. 못해요. 어떻게 하냐고요? 악착같이 일억과 깨물고 저축을 해서 이천만 원을 어떻게든 만들어서 그걸로 한국 주식을 매수해서 육천, 육천을 만드는 거예요. 이게 이거예요. 여기 이제 백만 원 가지고 했는데, 왜냐하면 팔십 년에는 백만 원도 큰 돈이거든요. 제가 천구백구십삼 년에 직장 생활할 때 백만 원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백만 원도 엄청 큰 돈이에요. 돈의 가치가 떨어진 건 감안하셔야 되겠지만 이 차트의 흐름에서 보는 것처럼 일 년에 한 번이라도 제발 오 대 오를 딱딱 맞춰주면 수익이 두 배가 차이가 나요. 두 배 더 나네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좀 추천드리는 전략은 이겁니다. 그래서 이것만 한번 좀 해봐도 이게 연 얼마가 수익이 나냐면 대략 계산해보면 팔 퍼센트 가까이 납니다. 그래서 그 자녀 계좌들을 이걸 저는 해주고 있거든요. 애들 계좌를. 애들한테 물어요. 저는 한국 주식 아빠가 반 사줄 건데 뭐 살래? 큰아들은 삼성전자 그랬고요. 둘째 아들은 현대차 그랬거든요. 요새는 이제 수익률이 역전돼서 우리 막둥이가 수익이 더 좋죠.
어, 그렇죠. <laughs> 아니, 현, 삼성이 한동안 엄청 힘들었고 작년, 재작년에는 오히려 현대차가 잘 버텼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둘이 좀 왔다 갔다 합니다. 나머지는 해외 기업을 들고 있거나 달러를 사주죠. 그렇게 해서 투자를 시키고 있는데 수익률 진짜 좋습니다. 왜? 얘들한테 이천만 원씩 증여해 준 다음에 시장에 죽었다 살았다 죽었다 살았다를 세 번 했으니까 <laughs> 폭등폭락 폭등폭락을 세 번 하니까 애들이 부자가 된 거예요. 벌써 수익 보고 있으면 너무 부럽습니다. 특히 큰아들은 빨리 시작했을 거 아니에요. 아, 큰아들 계좌 보고 있으면 아름다워요. 아, 내가 이십 대 때 이 돈을 가지고 있었다면 진짜 매일 돈가스 먹었을 텐데. <laughs> 그런 생각이 막 들, 들잖아요, 우리가. 어, 진짜 부럽더라고요. 하나만 더 보여드리자면, 이것도 좋은데, 이 미국도 좋은데요. 제가 이거를 오늘 좀 설명을 좀 드리고 싶은데, 빨간 선은 미국 주택 가격이고요. 파란 선은 서울 아파트 주택 가격입니다. 요새 어때요? 예, 물론 우리가 좀 별나죠. 우리는 아파트 값도 올랐다 빠졌다가 심한 나라입니다. 그런데 그림 보세요. 최근에 끝에 있는 추세까지 완전히 같이 가고 있어요. 한 몇 년 됐냐면 이게 한 십 년 됐어요. 왜 그러냐면 서울이 글로벌 도시라 그러는 거죠. 또 서울에 살고 있는 사람들 중에 상당수의 직장이 정보통신산업에 종사해서 그래요. 저도 당장 핀테크 하는 사람이고요. 정보통신산업은 미국 경기를 타죠. 그러니까 미국 경기 좋아서 집값 오르면 우리나라 집값도 오르고, 반대로 미국 부동산 좀 조정받고 그러면 우리는 미국보다 훨씬 더 <laughs> 조정이 크고, 미국 좀 반등하면 우리 또 반등이 되게 크게 나오고, 이런 나라에 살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자, 어떻게 투자하면 될까? 한국에서 부동산을 가지고 있어서 투자를 해서 성공을 하려면 당연히 서울에 있는 핵심 지역 부동산을 갖고 있어야 된다는 거 다 알지만, 그거 한 채가 이십억 넘어가는데 여기다가 투자 자산을 전부 다 올인한다? 너무 위험하잖아요? 어떻게 해야 되냐? 네, 미국 리츠를 사서 헤지를 하자. 똑같이 움직이니까. 미국 부동산을 사서 한국 부동산 가격 상승하는 위험을 피해보자는 거죠. 나는 한국 부동산을 들고 있지 않은데 한국 부동산이 올라가면 괴롭잖아요. 포모가 오잖아요. 배가 아파 죽을 거죠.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하면 피할 수 있을까? 미국 부동산을 함께 가지고 있으면 돼요. 이 전략이 바로 다음 페이지 나오는 예, 탈무드 투자법. 어, 그래서 삼분의 일은 부동산, 삼분의 일은 주식, 삼분의 일은 현금. 어, 이렇게 운용을 하면 저 파란 선이 탈무드 투자법인데요. 굉장히 매력이 있습니다. 어, 시작 시점이 여기 이천 년이니까 당연히 아까보다는 금액은 적게 나오지만 어, 그림에 나와 있는 바와 같이 어, 여러분 요 한 칸이 두 배입니다. <laughs> 잘 모르시는 분이 계신 것 같은데 <laughs> 한 칸이 두 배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마어마한 성과라는 걸 금방 알 수 있죠. 그래서 오늘 강의에서 제일 마지막으로 추천할 거는 이겁니다.
네, 어, 능력 되는 분들은 이걸 하시는 게 최고고요. 어, 요 전략은 방금 이야기했던 탈무드 전략을 변형한 겁니다. 자, 어떻게 하냐? 현금을 삼분의 일 한다 그랬죠? 그래서 현금을 어떻게 삼분의 일 하냐면 원화 예금, 달러 예금을 합니다. 우리나라에 다 상장되어 있습니다. 얘는 소플, 얘는 삼 개월 씨디. 다 은행 예금을 추종하는 상품들입니다. 삼분의 일은 부동산을 사라 그러죠. 근데 우리나라에 미국 부동산이 상장돼 있지 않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금이랑 미국의 하이 일드 펀드, 이거 한국에 상장돼 있습니다. 금과 하이 일드를 종합, 조합하면 미국 부동산이랑 수익률이 거의 비슷해집니다. 네, 제가 만들 거예요. 네, 우리나라에 아직 상장이 안 돼 있어서 이걸로 조합을 한 거죠. 그리고 주식은 그죠? 한국 주식이랑 미국 주식으로 삼분의 일을 한 거죠. 너무 좋죠? 이렇게 하면 수익이 어때요? 지난 이십오 년 동안, 이십사 년이군요. 이십사 년 동안 딱 한 번 마이너스가 나요. 올해 수익이 끝내주더라고요. 오월까지 보니까. 작년에 왜 수익 저기 마이너스가 났어요? 뭐 이렇게 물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시는 것처럼 작년에 채권, 뭐 예금, 뭐 이런 거 다 안 좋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거고요. 또 올해는 금값도 오르고 <laughs> 난리가 났으니까. 그래서 작년만 한 해 운 없이 마이너스 일 퍼센트. 그리고 최고 수익은 십이 점 팔 퍼센트, 평균 수익은 한 팔 퍼센트 정도 나는 최강의 전략 중에 하나가 나왔어요. 아, 물론 이거 힘들어요. 육분의 일씩 일 년에 한 번 이렇게 매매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게 귀찮으신 분들은 프리즘에 가입하시면 되는데, 프리즘은 안 좋은 점이 하나 있잖아요. 예, 수익, 수수료가 영 점 오 퍼센트예요. 저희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게 싫으신 분은 일 년에 한 번만 매매하시면 됩니다. 네, 저는 언제 하냐고요? 오월에 합니다. 왜 오월에 하냐고요? 예, 예, 종합소득세, 종소세 내고 난 다음에. <laughs> 오월에 종소세를 내잖아요. 그래서 종합소득세를 얼마 전에 냈습니다. 네, 그러고 나면 이제 일 년간 정산이 되잖아요. 내가 얼마 벌었다. 그걸 가지고 정, 이제 그 리밸런싱 하거든요. 주변에 해줍니다. 여러분, 정말 정말 좋은 상품 많고요. 정말 정말 좋은 투자 전략 많습니다. 그러니까 뭐만 안 노리면 된다. 예, 허황된 꿈만 안, 안 가지면 됩니다. 아, 삼십억 원 있어야 부자지, 뭐 백억 원 있어야 부자지 같은 소리에 현혹 안 되고, 소소한 부자. 한 오억에서 십억. 그러니까 인플레를 감안하면 더 올라가겠지만 그 정도의 소득, 그 정도의 자산을 만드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특히, 특히 어떤 분들한테 어렵지 않냐면은, 예, 함께 오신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서로가 의지가 되잖아요. 그래서, 어, 쉽게 그렇게 사람이 무너지지 않습니다. 혼자는 힘들어요. 근데 이걸 공유하고 이 전략을 같이 할 사람이 있으면 오래 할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뵙게 돼서 너무나 반가웠고요. 어, 귀한 자리 참석 많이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했습니다. 어, 편하게 집으로 돌아가시길 바라고요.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상에 부자는 그렇게 많지 않고요. 비교를 하기 시작하는 순간 불행해지는 거고요. 적정한 목표를 가져야 재테크에 성공할 수 있고 자기 자신을 알아야 된다. 행복해지고 또 투자에 성공하는 잣대의 기회가 아닌가 생각해요. 한 번만 해보자. 이거 하면 세상이 바뀐다. 이 말씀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
강의나 다른 영상 매체로만 보다가 실제로 뵈서 유의미한 시간이었고요. 저희 부부가 자산을 일궈나가는데 원동력이 될 것 같아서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현장에 와서 들으니까 유튜브에서 본 거는 이제 강의 내용을 딱 에센셜하게 이렇게 편집한 거를 봤는데 라이브하게 그 박사님의 경험담이나 이런 거를 통해서 얘기를 해주시니까 이게 더 몸소 체험이 되고, 아, 나도 이렇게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런 내용들이 좀 느꼈던 강의였던 것 같습니다. 네.
예, 머리에 쏙쏙 들어와요. <laughs>
<laughs> 자기 이입이 된다고 해야 되나요? 그래가지고 이게 확 확 와닿더라고요.